어디 가요? 예지 어디 가요? 어? 오정이 어디 가요? 아쿠아리움 간대요. 땡그리! 아이고 머리 봐라. 이야, 싫대잖아요.
세부 오션파크, 세부에서 가장 큰 아쿠아리움이다. 새초미와 째깐이 예예는 한번 와봤던 곳. 막상 물고기 보면 애들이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 과연 땡그리와 우정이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? 벌써부터 땡그리한테 장난칠 생각에 고모부는 신이 났다.
아이고 머리 세운 것 봐. 그루트예요, 그루트?
예전에는 너무 비싸서 참 돈 아깝다고 생각했었는데 뭐야, 안 싸잖아! 아직도 아깝다.
Uy,
Tara ma'am, ay katong chart dito ma'am ay.
ay, dara. Wala.
Kasi baby boy. Na-rate na jud sila tanan ma'am.
What?
Regular rate, sir.
All regular, all 600?
Regular tanan?
Yes, ma'am.
말이잖아.
Patay, daghan na mo, oy.
아이고, 땡그리 아니었으면은 여기 완전 안 왔을 텐데요. 땡그리 때문에 온 거예요, 알겠죠? 와우. 와.
Momo, momo, anak, momo.
아이고, 경련하네 막. 왜 이렇게 무서워해요? 유리 안에 있는데.
Luo, luo, uy, luo, tro.
<laughs> 아, 유리 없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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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우면서, 무서우면서. 아닌데요? 어? 새초미 언니가 뭔 거 아닌 거 아닌데요?
누군가에게는 신기한 아쿠아리움, 누군가에게는 통곡의 벽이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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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우정이 왜 여기 혼자 있어요? Wow, snake. 와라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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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야, bird 어디 갔어? 코로나 때문일까? 그 많던 새들이 다 어디 가버렸다. 무서워요, 우정이? <laughs> 일로 와, 우정이. 귀신의 집 아니에요. 아이고, 아이고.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완전 민폐다. 우정이 무서워요. 아이고, 이제 안 무섭죠? <laughs>
Wait, wait.
아유, 까니까니 조심 조심. 아이고, 이쁜이들. 아이고, 귀요미들.
영화보다 재밌는 아이들 표정 관람. 10년 후에 이 귀요미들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? 문득 궁금해진다.
아이씨. 굳이 째까니 누나 거를 먹겠다는 땡그리. 새초미 누나가 주는 건 받지 않는다. They like dirty food이야, dirty food. They like dirty food.
Kevin, because of you, because they like to eat your food. Only 땡그리. 안 와.
어. <laughs>
시골 소녀 우정이에게는 너무나 두려운 아쿠아리움.
수영하고 있네.
째깐이는 태어나기만 하다. 사람이 이 녀석들을 구경하는 건지 이 녀석들이 사람들을 구경하는 건지 신기한 거 구경 나온 시골 할머니들 같다.
어? 아이고, 슬리퍼 까꾸리 신었네요.
예상대로 개성이 넘쳐났던 수족관 구경. 땡그리는 결국 수족관에 푹 빠졌다. 연지씨가 수족관 가자고 했을 때 거길 뭘 또 보러 가나 싶었는데 수족관은 물고기 보는 곳이 아니라 물고기 보는 애들 보러 가는 곳인 것 같다. 오늘도 이렇게 세부의 하루가 간다.